삼 분 컷!
지난 십육 일 AI 로봇 스팟 이 점 영이 일반 판매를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그 가격은 테슬라 전기차 모델 S 가격과 비슷한 무려 구천만 원대입니다. 스팟은 이른바 네 발로 걷는 로봇개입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석유 굴착 현장에서 석유나 가스 추출 도중에 폭발이나 화재, 오작동으로 인한 사고로 이천십일 년 한 해에만 백십이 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이런 산업 현장에서 인간에게 위험한 일을 대신 해줄 로봇은 미래의 산업 현장을 누빌 AI 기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스팟은 이천십오 년 처음 선보인 이후 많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물 피하기, 계단 오르내리기, 쓰레기 버리기, 캔맥주 전달하기, 음악에 맞춰 춤추기 등 다양한 동작 능력을 추가해왔으며 현재는 코로나 의료 현장 투입과 양몰이를 하는 양치기 등 활용도 높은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스팟 이 점 영 성능의 가장 큰 변화는 자율보행 내비게이션 능력입니다. 레이버트 보스턴 다이내믹스 창업자 겸 이사회 의장은 사람들은 우리를 운송회사로 본다고 생각한다며 최근 스폿의 한 작업들 덕분에 이동 능력을 더욱 확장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스폿의 본래 목적인 네 발로 화물을 원하는 곳까지 전달하는 능력을 보조해주기 위함입니다. 이전 스폿은 어느 방향으로 어떤 속도로 얼마나 갈지 일일이 지시했지만 이번 스폿 이 점 영은 건물 내부의 지도를 바탕으로 이 길 중간까지 가라는 지시도 수행할 수 있고 스스로 길을 찾고 반복되는 장소와 명령은 이전 정보를 토대로 스스로 판단하며 이동까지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동력도 획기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미끄러운 지면과 계단을 전보다 훨씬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고 밝혔으며 산업 현장에서 안정성을 확보함으로써 상용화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었던 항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산업 현장을 목적으로 만든 스팟인데 일반 판매에 있어서는 목적에 맞지 않냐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으며 일반 가정에서 구매하게 된다면 어린이에게는 위험한 부분이 없지 않는가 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이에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기업, 학교 등 고객이 자신의 요구에 맞는 스팟 버전에 대한 견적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말했으며 추가적으로 스팟은 숙련된 전문가가 산업이나 상업용 응용 분야에서 사용하도록 설계되었다며 스팟은 가정 내 사용에 대한 안정 인증을 받지 않았고 어린이나 로봇 작동에 관한 위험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이 사용하도록 개발되지 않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에스에프 영화에서만 보았던 AI 로봇의 시대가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로봇이 사람을 배신하는 영화가 몇몇 등장하면서 미래 AI 로봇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들이 있습니다. 이에 AI 로봇이란 기술적인 면에서 안정성을 중점적으로 많은 심혈을 기울여 완벽한 로봇이 탄생하였으면 좋겠습니다.